네, 2020년 7월 10일 항셍 자동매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50분경 매수 진입했고요. 네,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수익으로 마감을 했으면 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었죠. 저희 회원님들도 같이요. 네, 두 번째 진입입니다. 이제 매수세가 많이 준 상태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온 상태인데 좀 어느 정도 좀 밀려주는 것 같지만 바로 여기에서 추세를 좀 죽이는 어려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한 번에 못 가지게 되면 이제 손절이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11시 30분경 신호 깜빡이고 진입이 됐고요. 자, 이게 수익이 나게 된다면 이제 저희 회원님들은 누적수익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승 1패면 40틱씩 수익이 났기 때문에 청산 나게 되면 저희 회원님들은 여기까지 청산 났습니다. 자, 이제 오후에 나오는 이제 강력한 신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이 됐고요. 일단 캔들의 이제 길이부터가 좀 많이 다르죠. 바로 청산을 보기는 봤는데 어디까지 뻗어지냐. 호가가 예전에 860 정도 줬었는데 748까지 내려와서 100틱 넘게 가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후 2시 16분 진입된 신호로 진입됐습니다. 이제 오전에 이제 매수세를 보여줬는데 오후에는 지금 매도로 계속 진입하는 모습 보여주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신호들이 있겠지만은 저희들 다 걸러내고 지금 방향성 추세에 맞는 신호로 진입이 다 되고 있습니다. 이게 청산이 나게 되면 연속 3승 하게 됩니다. 금일 약 58만원 정도 수익이 나도록 한 주간 월화수목금 누적수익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